지금 상승장 시작의 초입에 와 있는 거고 사둔 매수자들만 기쁨의 웃음을 짓는 시대인 건가요?
그렇죠. 지금 강남 서초 송파에서 사는 분들이 연봉 2억 이상 분들이 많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그냥 2년이면 4억 5억이에요. 이거를 거꾸로 얘기를 하면은 강남이 1년에 2억에서 5억 정도의 오르는 거는 그 다음 사람이 받아줄 만한 요인이 충분하게 있다는 거고, 그런 사람들이 계속 끼리끼리 좋은 물건을 주고받는 거죠. 옛날에 이 상황과 유사한 게 뭐였냐면 포르쉐가 그랬어요. 포르쉐가 남편이 포르쉐를 딱 사니까 와이프도 야 그럼 나는 넌 백 사줬잖아 그랬더니 백 갖다 대? 너는 1억짜리 사고 나는 500만 원짜리 백 사주고, 그래서 너도 포르쉐 사줄게. 그래서 한 집에 포르쉐 2대씩. 자, 문제는 포르쉐를 팔고 다음 차를 사려면 갭이 억씩 들어요. 그러니까 그래 차는 이제 그만 사자 이렇게 됐거든요. 포르쉐를 모두가 갖고 있는 거예요. 매도할 이유가 없어요. 그래서 포르쉐가 가격이 안 떨어져요. 근데 이거 샤넬백도 마찬가지예요. 샤넬백을 가졌는데 1년에 막 10%씩 가격을 올리잖아요. 중고로 사는데 중고 가격이 높아져요. 왜 팔아요? 자, 이게 지금 강남의 상태예요. 가진 자가 더 이상 물건을 내놓지 않는 구간으로 진입을 했습니다. 있는 것들이 더 비싸지게 되고, 결국은 그걸 누가 사냐고 질문하겠지만 세상에 돈 많은 사람이 많습니다.